요나는 어떤 인물입니까? 첫 번째로 요나는요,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취하고 순종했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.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에게 가서 얘기하라. 예전의 영토를 회복할 거야. 여러분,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로보암 왕에게 전할 때에 그때는 즉각 순종했어요. 그런데 니느웨 성 가서 너희들 망할 거야, 이 하나님의 말씀은 불순종합니다. 또 하나 요나의 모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갔던 사람이에요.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이 요나는요, 영적인 침체기에 들어가 있던 사람이에요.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은혜의 상승곡선 타야 됩니다. 여러분, 이런 차원에서 요나의 이야기는 사실은 우리들의 이야기예요. 하나님이 요나를 다루셨다라고 하는 이 요나서의 말씀은 우리를 다루시는 하나님을 기록한 말씀이에요. 과연 요나의 하나님, 즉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? 첫 번째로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다. 1절 말씀 보십시다. 예전에 순종하지 않았던 때가 있었죠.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갔던 요나예요. 그런데 순종하지 않았던 요나가 다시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다시 그 전에 주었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성경에 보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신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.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이 창세기 28장 말씀에 보면 형 에서를 속이고 도망가다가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환상 가운데 사닥다리를 보여주셔. 그리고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. 그걸 보면서 야곱이 뭐라고 말합니까? 이야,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베고 있던 돌베개를 세워놓고 거기다 기름 다 부어버리죠. 하나님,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. 그랬던 야곱이 어떡합니까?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요, 완전히 하나님 은혜 잊고 산 거예요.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창세기 35장 말씀에서 다시 하나님에게 서원했던 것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다시 은혜를 부어주신 베드로라는 인물 알잖아요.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어요. 저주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도망가서 갈릴리 바닷가에 숨어서 거기서 고기나 잡고 있어요. 그 베드로를 다시 찾아간 예수님께서 다시 사명을 주시고 다시 은혜를 주시고 다시 사도의 자리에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시는 것이 이 성경의 인물뿐입니까? 우리는 아니에요.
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신 것이 얼마나 많고 큽니까? 날마다 쏟아부어 주신 다시의 은혜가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라는 것이죠. 오늘 본문의 요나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을 때에 요나가 보인 반응이 뭐예요? 3절 말씀 보세요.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그래요. 다시 말씀을 받은 요나는요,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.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? 미리 예비하시는 하나님. 이 니느웨 성은요, 보통 큰 성읍이 아니에요. 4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니느웨 성에 살고 있던 인구가 약 12만 명이래요. 요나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다고 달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며칠 동안 전했나? 4절에 보니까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외쳤어요. 3일길이라고 방금 설명했는데 이 요나는 하루길을 다니면서 말씀을 전한 거예요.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회개했다잖아. 눈물 콧물 흘리면서 그 물고기 뱃속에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겠어요. 그렇게 기도하고 회개하고, 하나님, 내가 다시 외치겠습니다. 이제 요나가 니느웨 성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3일 길 중에서 하루만 말씀을 외쳤다는 거예요. 몇 분의 몇만 순종했어요? 3분의 1만 순종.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가지를 깨달아요. 첫 번째라는 건 뭐냐면, 사람이라는 존재는요, 참 순종하는 것 같은데도 순종 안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. 순종하면서도 동시에 불순종할 수 있다니까. 또 하나 깨달은 건 뭐냐면, 요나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간절하게 회개하며 기도했다고 했는데 완전하게 변화되지 않았구나. 사람의 결단은요, 믿을 게 많아요. 오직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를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. 참 어떤 면에서는요, 속 터지는 요나예요. 그 요나가 니느웨 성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순종하고 가겠다고 해서 한 게 뭐냐면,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순종하는 둥 안 하는 둥 하는 거예요. 3일 길 되는 그 큰 성읍 다니면서 하루길만 딱 끝! 듣든지 말든지 이해하든지 이해 못하든지 신경 안 써요. 그리고 요나는요, 딱 한마디만 합니다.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망한다. 이것만 하루길 가면서 외치고 끝내버렸어요.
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으로 놀랍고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. 그렇게 못나게라도 전했더니 그 말씀을 듣고 니느웨 성 사람들이 보인 반응이 뭡니까? 아주 회개하기로 미리 작정하고 예비한 자들처럼 그 앞에서 바닥바닥 회개하기 시작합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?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 사람들이 즉각 회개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. 우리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 사람들이 요나의 그 건성건성이라는 한마디라도 그 말을 듣고는요 회개할 수 있도록 이미 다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. 이런 마찬가지예요. 오늘날 우리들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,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떨어졌을 때 순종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배해 주신 은혜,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축복 우리의 인생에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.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기다리고 기다리시며 다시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이 쏟아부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